띵가 띵가.
Hey yo, G T YUN?
언니야, 언니야.
왜 불러?
언니 요즘 어떤 시 읽고 있어?
<laughs> 네?
응.
나는 요즘 그, 저, 창원시 진해구에 경남문학관이라고 있어.
응, 응, 응,
그래, 거기 그 관장님으로 계시는 서일옥 선생님께서 하이힐이라는 시집을 보내주시더라고.
응, 응, 응,
그거 어, 좀 틈틈이 읽고 있다.
음. 그러면 기억나는 시 한 편 쭉 낭송해봐.
아, 그래. 그냥 아무래도 그만 제목에 있듯이 그 하이힐이라는 시가 생각이 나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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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분위기 잡고, 응.
그래, 그거 한번 해볼게, 그럼. 음. <laughs> 하이힐, 서일옥. 어느 겨울 바다든 출생의 운명처럼 가도 가도 높고 가파른 하이힐이 여기 있다. 찬바람 무찌르려고 찬바람 허리에 감고 세상은 목마르고 뜨거운 사막이었다. 그 길을 여자 하나가 절며 걸어간다. 뼈리 튼 파충류처럼 맹독의 입술을 하고. 감사합니다.
와, <laughs> 지금 이 세상에서 내가 하이힐 신고서 아주 열심히 살아가고 있다는 그런 촉촉한 눈물, 어, 그런 느낌이 드네, 언니야.
<laughs>
음, 한편으로는 고통은 분명 또 다른 축복이 주어질 거라는 그런 어, 생각도 들고, 음, 좋네요.
음, 그래, 사실 나는 이 시집을, 하이힐이라는 시집을 받고 이상하게 빨간 구두 아가씨가 생각이 나대.
음. 그래, 나도, 나도. 노래도 <laughs> 생각나고, 맞아.
빨간 구두 아가씨 똑똑똑 구두 소리 어딜 가시나 그런 게 있잖아.
그도 아가씨, 맞아. 맞아, 맞아. 어.
아이 참 그래. 근데 그래서 나는 이 빨간 구두가 음, 하이힐 이게 내가 키가 작잖아. 그래서 사실은 아주 나도 막 운동화 신고 자유롭게 이렇게 살고 싶은데 키가 작으니까 나도 모르게 자꾸 높은 구두를 신어야 되고 그러니까 막 발도 좀 아프고 그지.
음,
그래 그 음, 그랬어.
음, 맞아.
그랬는데 좀 힘들었지 사실은.
음,
그 하이힐을 보면 그런 생각이 들었어. 그래서 둘째 연에 어, 그 보면은 뜨거운 사막이었다는 그 구절이 참 마음이 다가왔거든.
음,
그래. 어려운 사람들의 걸어온 삶을 잘 비유하였고 또 그래서 그런지 가슴도 좀 아프기도 하고 또 나 자신이 대견스럽다는 생각도 들고 음, 그래서 이 시가 옛 시절의 그리움을 몰고 와서 좀 찡하기도 하고 그렇더라.
음, 음. 음, 언니는 그런 생각, 그런 감정을 느꼈구나. 음, 나는 언니야 사실 젊은 시절에 정말 세상에 봉사하고 싶어서 내 한 몸을 수도원에 던져 본다고 해서 수도원 생활 했잖아. 그 수도 생활이 기억나더라고. 그러면서 그때는 참 그냥 지금 생각해보면 그냥 막 하이힐을 신고 그냥 앞만 달려갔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. 그래서 어, 수도 생활과 이 하이힐이 이렇게 비교하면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생각을 해봤거든. 그래서 진한 그러한 감동을 줬거든. 어, 그랬었어.
시가 그지. 시 한 편으로서 각자 느낌이 다르고 또 시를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유가 그 말하자면은 그 읽는 사람의 모두 모두 각자 천갈래 만갈래로 갈라진다는 그런 뜻이 있잖아.
음, 그치.
그래서 시가 사랑을 받는 것 같아.
음, 음, 음.
그래. 그래, 니는 요새 뭐 다른 시집 읽는 거 있나?
음, 언니야, 나는 그 경남 밀양 문협 회장 박해, 박태현, 어, 어, 회장님 시, 그, 음, 부메랑 시를 무사하고 있는데, 온몸으로 살아가면서 막 부딪혀야 되는.
아, 그 박태현 회장님. 음, 음, 음. 존경하는 분이다.
근데 사실 부메랑 하면 던지고 돌아오는 그런 어떤, 그것만 이렇게 생각했는데, 이 시는 온 삶을 헤쳐나가는 그런 모습이 있더라고. 내가 한번 읽어볼까?
음, 야, 낭독해봐라.
음, 음, 부메랑, 박태현.
정중하게.
불구의 몸으로 혼자 되돌아오기란 그리 쉽지 않다는 것을 잘 알면서 사람들은 너를 세상 밖으로 내던지고 있다. 그래도 돌아올 길만은 찾을 것이라 믿고 던질 것이다. 그때마다 뒤틀린 두 팔로 허공의 경계선을 붙잡고 너는 겁에 질려 울음을 터뜨리지만 사람들은 그 소리를 모두 잊고 산다.
온전하지 못한 몸으로 태어난 스스로의 서러움보다 더 뒤틀린 세상의 눈에 울부짖는 소리. 멀리 던질수록 더욱더 들먹이는 소리도 들렸을 것이다. 수많은 네가 세상 밖으로 오늘도 저렇게 내던져지고 있다. 누구나 운다는 것은 끝내 온몸으로 말하는 것이라는 걸 알면서. 부메랑.
어, 좋네.
음, 아니야.
어,
부메랑 이 시를 읽으면 어, 뭔가 울컥해지고 먹먹해지고 나는 그래 사실. 그래서 요즘 아침에 일어나면 한 번씩 읽고 그러거든 이 시를.
음,
그래서 이 삶에 부딪히는 이, 이것을 이렇게 내가 막 참아낸다는 이런 생각도 있지만 오히려 역설적으로 이 시를 읽으면서 울컥해지면서도 내가 내 속에 아주 그 나에게 그 정말 진한 그 어떤 강렬한 삶의 에너지를 내가 담고 있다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이 시가 내 삶에 굉장히 나름대로 힘과 그 위로, 뭐 감동 이런 걸 심어주는 어, 어, 그런 위로를 받아.
음, 아, 평안한 마음, 음, 음, 음.
그래 언니 나는. 언니는 어때?
아유, 네가 위로와 평안한 마음을 음, 받는다고 하니까 참 이 시가 주는 고마운 마음이 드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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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음, 나는 사실 이 부메랑이라는 제목을 시 읽기 전에 먼저 어떤 생각이 들었나 하면 난 좀 슬펐어. 왜 지금 우리가 너무 환난을 많이 받고 있잖아.
음.
지구온난화 때문에 홍수야 뭐 지진에다가 또 코로나십구의 어떤 질병 같은 이 바이러스와의 전쟁 이런 것들도 따지보면 우리 인간들이 자연을 훼손하고 너무 그렇게 살아온 것이기 때문에 사람이 우리 인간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런 걸 받는 거잖아.
그치. 그렇지, 그치. 음, 음, 음,
그래서 부메랑 이게 우리한테 다가오기 때문에 이게 정말 가슴이 너무 아프고 또 지금 우리 세대는 뭐 그럭저럭 뭐 이렇게 살아왔다 하지만 젊은 세대는 앞으로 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나 이렇게 지금 뭐 지금이라도 우리는 자연을 사랑하고 자연을 아끼고 정말 자연을 새롭게 새로운 모습으로 어, 옛날의 그 모습으로 어, 돌아가듯 따로 우리가 특별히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정말 잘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에 사실은 난 좀 심각해.
음, 음,
슬프기도 하고.
음, 음.
그래, 그래, 그렇다.
그래. 음, 어, 정말 언니 말씀 맞는 말씀이고, 우리가 현명하게 고심을 해야 할 그런 여지를 준대, 언니야? 음, 그런 생각이 들어.
음, 그래. 음.
언니 수고했어, 오늘.
그래, 다음 또 봐.
음, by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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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ve.
바이.
딩가, 딩. 딩.
빨간 구두 아가씨 노래 안 불러.
어, 듣고 좋아하시겠는데요.
어, 어.
끝났다.
재밌는데요.
<laughs> 우리 연습 두 번밖에 안 했는데.
응, 응. 언니 만담처럼.
아, 근데
아,
응,
이게 시가 무한, 무한정이잖아.
나 이 시에 아까 하면서 울컥했어.
응,
이 시가 너무.
무한정이라서 이난
근데,
응, 응.
동영상을 좀 정말,
사무엘아, 이거 부메랑 하면 이상, 딱 제목이 그러잖아, 그죠?
다음번에는 제가 드라이하고 뜨고 메이크업하고 해야 되겠다.
어. 아니, 나 이거 읽으면서 언니 내가 울컥했어. 이 시가 진짜 진한 가면 나는 처음에 부메랑 하길래 뭐 던지고 오고 뭐, 뭐 큰 시가 있겠는데, 이 교과서에 실려버렸어, 중학교.
음, 음, 음. 뭐, 뭐도 읽어주세요. 뭐 이럴 것 같은데, 나중에 다음에.
어, 그래. 그러니까 참, 그냥,
응,
언니, 우리 진짜 대단한 생각했지. <laughs> 언니야, 세 번, 세 번, 두 번, 우와!
응, 응. 아, 그래도 말, 많이 조금 준비 많이 하신대.
아니, 근데 우리 오늘 잠깐만
그,
그냥, 그냥
나인 거야.
네.
아,
근데 두 분 평소 때
생각나는 대로 뭐 했으니까.
어, 응, 응.
말씀하시는 그런 게 자연스러워갖고, 보시는 분들이 좋아하겠, 음, 그러니까요.
근데 저, 다음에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.
응.
그 뭐하노?
그냥, 그냥,
자꾸 그, 자꾸 하면,
아니, 지가 편집할 겠네, 뭐. 언니야, 감독은 저기야. 피디는 저기야.
응. 그냥 시만 읽어주시는 것보다
그래.
음.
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응,
네.
어, 시를 읽으면은 위로도 되고, 우리가 지금 걱정이 너무 많잖아.
음,
그런 게 그거에서 그자 좀 탈피할 수도 있고 마음을 정화할 수 있는
응,
네.
게 사실 시거든.
응,
근데 사람들이 너무 바빠서 시와 같은 거 많이 있어도
네.
응.
사실 이 나는 내가 시간만 있으면 가서 막 또 읽어보고 또 읽어보고 막
안 읽게 되고.
음,
그 사람 마음을 알려고 하고 그지. 그리고 또 나, 나의 마음도 비교도 해보고 이러는데 사람들이 너무 시를 외면하는 것 같아서
네네.
응.
좀 마음이 좀 그래. 그만큼 여유가 없이 살잖아.
어, 시간적인
맞아요.
어,
네.
마음이.
그래.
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유튜브 활동을 함으로써 시도 읽어드리고 또 생각도 같이 공유하고 아, 또 위로도 얻을 수 있고 용기를 얻을 수 있으면 삶의 어떤 에너지가 되잖아. 그래서 이런 프로그램을 우리가 조금 조금씩 조금씩 했으면 좋겠어, 나는.
음, 근데 이제, 이제 시는 누구나 사람들은 다 시인이 될 수 있어.
응, 그치.
말하자면은 우주를 노래하는 마음이 다 가슴속에 있기 때문에.
응,
근데 그 시를 그 마음속에 있는 구슬을 다 꺼내가지고 실로 꿰맨 것이 이 시단 말이야. 그렇기 때문에 시인이네 하고 뭐 그런 게 아니고
그치.
음,
정말 좋은 시를 쓰는 사람들은 그만큼 마음의 깊이가 있는 거지.
네네.
응,
우물을, 우물을 샘물을 치는 거죠. 깊, 깊이가 있다는 거지.
응, 응.
또 노력도 해야 되고.